전체 이미지를 멀리서 보시면 이렇게 차체에 살짝 띄워주고요. 천정마후라 옆으로. 히터 하부입니다. 마스터 차량 철판이 매우 얇기 때문에 기본으로 제공되는 브라켓, 그리고 하나 또 추가로 구매한 거를 위쪽 아래쪽에 가이드를 같이 대줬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쪽으로 나오는 배기관이 뜨겁기 때문에 차량의 다른 부위에 열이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내열관이거든요. 내열 호스관. 이건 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거고요. 2m 구입해서 내경 30mm로 2m 구입해서 지금은 전체 배기를 다 감싼 상태입니다. 그리고 배기 쪽에 저렇게 꺾여서 올라가서 다시 이렇게 오는 경우가 좋은 디자인은 아니라고 합니다. 저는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저렇게 했는데 아직까지 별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차에 구멍을 마땅히 뚫을 데가 많지 않아서 저는 그냥 저쪽에 기역자 브라켓 하나만 뚫고요. 다이렉트로 연결이 돼서 서로 지지해주고 여기엔 걸치고 구리선으로 고정만 해줬습니다. 리턴 호스를 자를 때 오일이 셀 거라고 염려가 아마 들 겁니다. 근데 오일이 그렇게 많은 양이 막 뿜어져 나오지는 않고요. 얘를 하늘 위쪽, 중력 위쪽으로 방향을 잡아주시면 그렇게 해도 밑으로 흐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작업할 때 조금 마음 편히 하셔도 됩니다. 밑에 쪽 파츠를 어느 정도 완성을 해 두시고 그 다음에 한쪽씩 끼우시면 큰 무리 없으실 것 같습니다. 관 사이즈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연료 필터는 내관이 8mm입니다. 그거에 맞춰서 쓰시면 되겠죠. 양쪽 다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내관이 8mm이기 때문에 외관이 8mm인 이 니플이라고 하더라고요. 얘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연료관, 연료호스, 내경이 8mm, 그리고 안에 커넥터, 외경이 8mm, 외경이 한쪽은 4mm, 양쪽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구입할 때 들어있는 연료호스를 끼우는 고무 커넥터죠.
4mm 호스가 들어갔을 때 꽉 조여집니다. 요 부속이 없었어요. 그래서 임시로 그냥 해뒀는데 완벽하질 않아서 오늘 이 부속으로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알리에서 구입한 겁니다. 위에 내경은 8mm, 밑에 내경은 외경으로 봐야 돼요. 이 부속에서는 외경 4mm입니다. 새로운 파츠를 지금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요 관과 요 관 사이에 넣습니다. 지금 테스트 한번 작동하고 왔고요. 누유나 이런 것은 없습니다. 무시동히터 연료 펌프가 요 안에 있습니다. 소리를 잡아보려고 굉장히 큰 박스거든요. 이 안에 통째로 들어가고, 그리고 스펀지를, 세차용 스펀지 혹시 큰 거 아시나요? 뭉탱이로 된 거? 그게 무려 5개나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세차용 스펀지거든요. 굉장히 큰 사이즈. 그거를 지금 안에 4개, 요거까지 5개, 그리고 뚜껑 바깥쪽에는 신출이 붙어 있습니다. 차 밑에 협소한 공간에서 하려니 정말 힘들군요. 기존의 박스와 그 안에 기존의 박스를 안에 넣고 바깥에다가 큰 박스를 했습니다. 그리고 신슐, 제가 가지고 있는 방음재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을 이렇게 했습니다. 호스 라인 다 짰고요. 위쪽에도 이제 위쪽에 조금 더 많이 넣고 덮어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블 타이 미리 빼놨고요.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소음이 좀 잡혔는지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무시동히터 방음 효과, 방음을 이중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내부에서 들리는 소리인데요. 바람 나오는 소리는 지금 3단이네요. 그리고 잘 들어보시면 쿵쿵쿵쿵 소리가 들립니다. 전보다는 확실히 약하게 들리지만 그렇다고 안 들리진 않습니다.